자, 여기는 완도 타워 모노레일 타고 정상에 올랐습니다. 공원이 참 멋있어. 나무로 동물 모양 다 해놓고, 어, 경치 좋고 너무 좋습니다. 저도 한컷. 어디서 많이 본 여자가 있네. 응? 어디서 많이 본 여자가 있어. 아줌마, 아줌마, 신경 안 쓰네. 신경 안 써. 아유. <laughs>
혼자 유튜브 해.
혼자 유튜브 하래. 타워. 좀 이따가 저기 밑에 내려가면은 음, 여객선 터미널 유람선 한번 찍겠습니다. 앙컷.